아! 헨타이! 진짜. 아니 여러분들, 여러분들 진짜 헨타이예요?
캬 이거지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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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안되겠다. 아, 안되겠다. 세고짱이 혼쭐 내줘야겠다. 미야오.
배꼽이 두 개네요.
오! 투수야, 너 왜 나 진공 포장해? 투수야, 아! 変態この野郎私になんでこんなことで. 어머머머, 지금 무슨 짓 하시는 거죠?
세구님도 이런 거 만들어주라고!
세고땅한테 지금 무슨 짓 하시는 거죠? 제가 두 눈 뜨고 다 보이는데 지금 무슨 짓 하시려는 거죠? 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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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?
왜 혼나는 건 우리의 몫인가?
아니, 아니 이파리쿤. <laughs> 이파리쿤, 그렇게 뭐 안 봤는데 너 진공 포장이 취향이야?
탈세구합니다.
너 왜 나 진공 포장해? 어? 그렇게 안 맞는데. 야, 왜 그렇게 안 맞는데 오히려 좋아? 우!
이제 이거 캡처해서 아이로 하나 나올게.
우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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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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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
내려와 주세요.
어? 오토나블루. <laughs>
안녕하세요. 홍대 유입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
가지마! 유입장 가지마. 오토나블루.
진공 포장했으니 수비드 하나요?
우후. 네요, 님들이 이런 거 좋아하는 것 같아서 세고땅도 팬 서비스 해드렸는데 음. 저는 여러분들의 니즈에 맞춰서 행동했을 뿐인걸요. 제가 잘못한 건 하나도 없는걸요? <laughs> 스나테루 호시운데쇼.